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케이비오에서 어, 샐러리캡을 열 팀의 샐러리캡 현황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조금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이게 이천이십사 년 연봉 총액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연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약한 뭐 두산의 양석환이라든지 한화이글스의 안치홍이라든지 이런 선수 샐러리가 포함된 금액이 아닌 지난 시즌, 직전 시즌 시작하기 전에 선수들의 연봉의 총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고, 이게 왜 각 팀들이 지금 막 샐러리 캡을 재조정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고, 또 뭐 예, 뭐 폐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막 그렇다라는 게 이 왜 그런지를 이제 샐러리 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샐러리 캡이 음, 상한선을 초과를 하게 되면 어떤 벌칙이 생기냐면, 샐러리 캡이 지금 이제 백십사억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백십사억을 만약에 넘겼습니다. 매-, 예를 들어서 샐러리 총액이 백이십억이에요. 그러면 육억이 초과됐잖아요. 첫 번째 년차, 넘긴 첫 번째 년차에는 그것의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억 원의 벌금을, 사치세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년 연속으로 넘기게 되면 그게 좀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이 년 연속으로 넘기게 된 팀은 네, 샐러리 캡 스페이스를 초과한 그 금액의 백 퍼센트, 그러니까 십억을 넘기면 십억을 또 사치세를 내야 되고요. 문제는 일 라운드 지명권이 아홉 계단이 하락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즉 일 라운드 지명권이 사실상 없어진다라고 보면 될 겁니다. 삼 년 연속일 경우에는 역시나 일 라운드 지명권이 아홉 계단 하락을 하게 되고요. 샐러리 캡을 넘긴 금액의 백오십 퍼센트가 사치세로 나가게 됩니다. 이게 사치세 규모라는 게 생각보다 그냥 꽁돈으로 막 십억 가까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당연히 달가울 수가 없어요. 음, 아무리 좋은 선수들을 영입한다 해도 말이죠. 자, 이천이십삼 시즌 구단별 샐러리캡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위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에는 백십일억 팔천백칠십오만 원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와, 이억 원, 이억 한 사천 정도밖에는 캡 스페이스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올 시즌에 양석환 선수 잡, 잡았잖아요. 물론 이제 연봉이 빠지는 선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두산 베어스는 샐러리캡 넘어섭니다. 사치세 무조건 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 홍건희 선수도 잡아야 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와, 이거는 사치세를 생각보다 꽤 많이 내게 되는 상황이 됐고, 과연 지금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는 선수들이 많은 상황에서 두산 베어스는 이렇게 되면 내년에는 이 년 연속으로 음, 샐러리캡을 넘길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두산 베어스는 당연히 샐러리캡 폐지에 이제 한 목소리를 낼 텐데, 지금 사실 뭐 제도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와서 이걸 이제 폐지한다라는 건 조금, 예, 코미디가 될 수 있겠죠. 에스에스지도 만만치 않습니다. 에스에스지 워낙 고액 계약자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주환 선수도 여기서 샐러리를 덜어내기 위해서 이 차 드래프트로 이제 내보낸 거죠. 김강민 선수도 나오긴 했지만 지금 그래서 박종훈 선수도 사실상 이 차 드래프트, 그러니까 보류 삼십오 인 보호명단에 묶지 않은 건 기정사실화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팔억이에요. 백팔억. 뒤에는 좀 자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오억에서 육억 정도밖에는 스페이스가 없는 상황인데, 에스에스지는 뭐 당연히 이번 시즌에 새로운 에프에이를 이제 체결하지 않았던 것으로 봐서는, 그리고 뭐 최주환 선수의 연봉을 이제 비워놓았던 걸 봐서는 이제 이후의 모습들을 조금 모색하는 것 같아요. 좀 어느 정도 샐러리 캡을 예, 너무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되니까 말이죠. 엘지 트윈스도 당연히, 엘지 트윈스도 제가 봤을 때는 사치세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백칠억 구천만 원 정도인데 스페이스가 한 육억 정도밖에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임찬규 선수, 음, 계약을 해야 되고, 어, 함덕주 선수도 계약을 해야 되고, 뭐 그런 사정들을 봤을 때는 임찬규 선수가 못해도 뭐 연간 에, 육, 칠억 이상은 받을 거잖아요. 지금 뭐 사 년에 사십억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사치세 돌파, 사치세 라인을 돌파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당연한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자이언츠도 백육억 정도니까 예, 캡 스페이스가 칠억에서 팔억 정도 사이예요. 근데 전준우 선수랑 조금 이제 고액의 계약을 했고, 이렇다 보니까 안치홍 선수에게 오퍼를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밝혀질 수밖에 없었죠. 워낙에 롯데자이언츠는 너무 지난 시즌에 많은 돈을 썼습니다. 뭐 한현희 선수라든지 뭐 노진혁 선수라든지 또 유강남 선수에게 많은 돈을 썼고, 박세웅 선수도 장기 계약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롯데가 어떤 big name 에프에이를 영입하기에는 좀 부담이 크다. 김태형 감독을 영입을 하기는 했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백사억이에요. 역시나 여기도 굉장히 고액 연봉자들이 많죠. 구자욱 선수를 비롯해서 오재일 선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번에 김재윤 선수를 영입했는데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 연봉을 어떻게 분할 지급할지에 따라서 사치세를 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건 알려진 바에 의하면 구자욱 선수의 연봉을 뭐 지난 시즌, 지금 이천이십삼 시즌에 조금 많이 책정을 해서 이천이십사 시즌 샐러리는 좀 많이 비워놨다라는 게 이제 정설인데, 그것도 이제 썰이지 뭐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선수들의 연봉을 정확히 얼마씩 지급하는지에 대해서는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최은성 선수가 육 년 구십억이잖아요. 그런데 매년 십오억씩 주는 게 아니거든요. 첫 해에 조금 몰아서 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건 이따 이제 한화이글스 이야기를 하면서도 설명을 드릴 텐데, 삼성 라이온즈도 구자욱 선수 그리고 오재일 선수에게 그런 방식을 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올 시즌 예, 김재윤 선수를 영입을 한 것 보면 말이죠. 자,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엔씨 다이노스도 지금 구창모 선수에게 육 년간 굉장히 많은 금액을 지불한, 물론 이제 구창모 선수가 군대를 가면서 salary가 이제 비워지게 됐지만 말이죠. 백억입니다. 와, 총 salary가 백억이니까. 아, 여러분, 이 salary 총액은 상위, 연봉 상위 사십 인의 음, 합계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 군에 있는 선수들 다 포함한 금액은 아니고요. 가장 팀에서 많은 연봉을 받는 사십 인을 합산해서 이렇게 연봉이 책정이 된다라는 사실 설명을 드리고요. 엔씨 다이노스도 역시 뭐 박건우 선수라든지 뭐 손아섭 선수라든지 뭐 구창모 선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연봉이 백억인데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창모 선수가 군대를 가면서 샐러리 캡이 조금 이제 덜어지게 되었죠. 그러니까 조금 여유는 있는데 아마도 엔씨도 뭐 에프에이를 이제 적극적으로 노리기에는 조금 예, 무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도 고액 연봉자가 뭐 나성범이라든지 최형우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만 구십팔억 뭐 이 정도면은 기아 타이거즈가 salary 관리를 굉장히 잘한 편입니다. 지금 전력 자체는 우승 후보다라고 이제 손꼽히고 있는 팀인데 말이죠. 십오억에서 십육억 정도의 salary cap, cap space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도 지금 김선빈 선수와의 계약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도 연간 못해도 한 칠, 팔억 정도는 김선빈 선수에게 써야 될 텐데 김선빈 선수를 잡더라 하더라도, 그리고 선수들의 연봉이 조금 이제 상향 조정이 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아마 사치세 라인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외부 에프에이를 앞으로 잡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케이티 위즈입니다. 케이티 위즈는 구십사억 팔천삼백만 원인데 십구억 정도의 캡 스페이스가 있는데 김재윤 선수를 잡지 않았잖아요. 근데 그 연봉이 조금 빠지게 되면 내년 시즌에 이제 케이티 같은 경우는 고영표 같은 이제 고액 에프에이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쪽에 조금 남겨두는 모습이에요. 뭐 강백호 선수도 내후년 되면 이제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고 강백호 선수에게도 장기 계약을, 다년 계약을 좀 제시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기 때문에 케이티도 어쨌건 우승 전력을 계속해서 잘 유지하고 있으면서 샐러리캡 관리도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이제 한화이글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팔십오억 정도 캡 스페이스가 이십팔억 정도 남았습니다. 어, 왜 안치홍 선수 영입하기도 전인데 이렇게 샐러리 캡이 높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자, 이 부분은요, 채은성 선수가 연간 십오억에 계약을 했지만 굉장히 많은 액수를 이천이십삼 년 연봉에 녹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이번 시즌 시작 전부터 류현진 선수가 돌아왔을 시, 그리고 노시환 선수의 다년 계약하기 위함, 그리고 이제 대형 에프에이를 또 나중에 잡기 위해서 그게 이제 안치홍 선수 영입에 도움이 됐을 텐데요. 이태양 선수, 최재훈 선수, 그리고 채은성 선수 같은 선수들의 연봉을 이천이십삼 년의 연봉에 좀 많이 녹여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팔십오억이라는 salary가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시즌 연봉은 이 선수들 연봉만 놓고 보면 이거보단 줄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안치홍 선수가 음, 더해져야 되고, 근데 또 정우람 선수의 연봉이 빠졌잖아요. 정우람 선수가 거의 연봉, 아, 연간 한 십억 정도에 달하는 연봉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게 빠졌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영리한 모습, 어, 행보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시즌 연봉이 팔십오억이지만 이천이십사 시즌 연봉 안치홍 선수를 영입했음에도 그렇게 이제 샐러리캡이 늘지 않았다. 오히려 줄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연봉이 조금 줄어드는 선수들도 있을 거거든요. 뭐 정은원이라든지 뭐 하주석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연봉이 줄 것이기 때문에 말이죠. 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봤을 때 한화이글스는 샐러리캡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설령 올 시즌에 류현진 선수가 복귀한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류현진 선수 지금 뭐 사 년 이백억을 한화가 제시할 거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 연간 오십억인데 뭐 사치세를 한 번에 조금 많이 낼 수도 있는 노릇이고, 뭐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조금 주다가 샐러리가 조금, 네, 덜어지는 뭐 이천이십오 시즌에 좀 많이 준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머리를 지금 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샐러리 캡은 당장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역시나 한화이글스도 류현진 선수가 왔을 경우, 그리고 노시환에게 다년 계약을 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외부 에프에이 영입이 쉽지는 않은 건 사실입니다. 예, 그런 부분을 조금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에프에이 시장이 얼어붙은 이유예요. 이게 결국 많은 팀들이 사치세를 내야 되거든요. 임찬규 선수 잡으면 사치세 내야 되고, 홍건희 선수 잡으면 사치세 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계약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한화이글스가 장민재 선수와의 계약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이런 문제입니다. 장민재 선수에게 뭐 이, 삼 년 계약을 안겨준다고 하더라도 그게 지금 뭐 어, 당장 넘어가게 되면 사치세를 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말이죠. 자, 키움 히어로즈는 사실 뭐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육십사억이에요. 어, 캡 스페이스가 거의 오십억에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사실상 영입하려는 의사는 별로 없죠. 지금 탱킹 노선을 완전히 타게 됐기 때문에 말이죠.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 샐러리캡 좀 공부하시면 뭐 많은 공부도 필요 없어요. 지금 샐러리캡 넘어가느냐 마느냐 요런 정도의 음, 수치만 알아두셔도 오프시즌 굉장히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연봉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더 이상 에, 고비용 저효율 선수를 영입하는 것은 이제 단장들의 무능함으로 치부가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한화이글스가 샐러리캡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구단 중에 하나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